자, 클래스 271번 어카운트 클래스. 이제 은행에 가서 계좌를 개설하면 은행 이름, 예금주, 계좌번호, 잔액이 설정이 되죠. 누구나 그 계좌 아마 한두 개쯤은 다 갖고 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카운트 클래스를 생성한 후 생성자를 구현해 보세요. 자, 생성자는 처음에 초기에 객체 만들 때, instance화 할 때 이렇게 작성이 되는 부분이죠. 자, 생성자에서 예금주와 초기 잔액만 입력을 받는. 그러니까 생성자의 두 가지를 입력을 받아야 되는 거죠. 예금주 그리고 초기 잔액. 그렇죠? 은행 이름은 SC은행으로 계좌번호는 세 자리, 두 자리, 여섯 자리 형태로 랜덤하게 생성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은행 이름, 계좌번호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되면 되겠고요. 자, 이런 형태의 어카운트 클래스를 한번 구현을 해보세요. 네. 자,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 처음에 뭐부터 해야 될까요? 이제 어카운트 클래스니까 어카운트라는 이름으로 클래스를 먼저 하나 만들면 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어카운트 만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클래스를 하나 할 겁니다. 원래 우리 빈 클래스 만들 때 이렇게 작성했었죠. 그렇죠? 자, 근데 우리는 빈 클래스 만들 게 아니라 생성자를 사용을 해가지고 초기 값을 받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본적으로 생성자 만들 때 어떻게 하죠? Define에서 underbar underbar init 해가지고 이렇게 생성자 작성하죠. 네. 그리고 그 안에 내용 채워주면 되겠고요. 자, 근데 생성자로 이 두 가지를 받으라 그랬었죠. 제가 다 풀어버릴 것 같은데 잘못하면은. 자, 예금주와 초기 잔액. 예금주는 우리 name이라고 하고, 저 여기까지만 일단 틀을 잡아드릴게요. 초기 잔액이 뭐예요? 밸런스로 합시다. 밸런스. 이렇게 두 가지를 입력을 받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입력받은 값들은 이제 멤버 변수로 이렇게 쭉 저장하는 내용들 구현이 되면 되겠고요. 그리고 함수들 여기 보시면은 여섯 자리 형태로 랜덤하게 생성된다 그랬는데 우리 뭘 쓰면 돼요? 랜덤 모듈, 그렇죠? 랜덤 모듈은 import 해가지고 랜덤 이렇게 작성해가지고 사용하면 되겠죠. 보통 랜덤하게 정수형 생성해 줄 때 보통 뭐 씁니까? 우리 랜덤 점 여기까지만 볼게요. 자, rand int 이거 쓰면 되겠네요. Randint 뒤에는 두 가지 값이 들어가죠. A하고 B하고 정수형으로 뭐예요? 범위. 네, 범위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 진짜 끝. 네, <laughs> 여기까지. 자, 그 다음부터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해 보세요. 작성하시고 나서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자, 기본적으로 그 생성자를 구현해서 입력을 받는 코드죠. 자, 이제 기본적으로 어카운트 클래스를 이제 네, 이제 이렇게 케네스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instance 하고 그 안에는 이제 예금주, 그죠? 예금주 이름 그리고 잔액을 이렇게 좀 넣어주겠고요. 그리고 이거 확인하는 방법이죠. 이거는 이제 각 클래스의 이름, 뭐 balance, bank account 해가지고 어카운트 넘버까지 이렇게 좀 네 가지를 확인할 수 있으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에 생성자를 받으면은 이렇게 저장을 하죠. 예, 일단은 이름으로 이렇게 좀 작성을 해놨는데요. 가져다 쓸게요. 자, 이름으로 이렇게 저장을 하고, 자, 그 다음에 밸런스 받으면은 밸런스도 네, 이렇게 저장을 하고, 자, 그리고 이 두 가지는 이제 입력을 받는데, 요 은행 이름이나 계좌번호는 이제 따로 이제 생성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은행 이름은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될 거고, 그죠? 뭐 SC 뭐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될 거고. 자, 그리고 이제 계좌번호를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자, 앞에서 제가 요거 소개드렸으니까 요걸로 일단 하는 걸 한번 봅시다. 일단 기본적으로 randint의 계좌번호가 셋, 둘, 여섯이잖아요. 셋, 둘, 여섯짜리. 그래서 세 자릿수 랜덤으로 생성을 하려 그러니까 0부터 99, 999 해가지고 이렇게 한 숫자를 하나 만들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두 번째 자리 수 숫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섯 자리죠. 이렇게 해서 숫자 세 개를 만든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저장을 하면 되겠죠. account라는 거 이걸로 해놨으니까 여기다가 숫자를 이제 구성을 하면 되는데, 자, num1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작성을 해요? 이렇게 짝대기 중간에 짝대기 넣어주면 되고, 이거는 앞에서 만들어 놓은 숫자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참 이런 거 보면은 파이썬이 좀 데이터 타입 정리 안 하는 건 참 편한데요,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해보면은 자, 보면은 이 account라는 게 이 argument라고 그러면 인수인데 인수를 이제 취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이 뭔가 생성자하고 관계된 어떤 문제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겠네요. 그죠? 이렇게 에러를 내면서 좀 공부를 하는 것도 있다. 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좀 init이 잘못되어 있구나, 이렇게 좀 확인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만약 이 뭐 string이 안 된다, 만약 그 형이 다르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또 나오겠죠. 뭐 unsupported operand type 해가지고 이 operand 타입을 조금 바꿔줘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고요. 아, 그래서 뭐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숫자를 이제 string 타입으로 이렇게 써주고, 그리고 앞에 이제 랜덤으로 생성되는 것의 자릿수를 0으로 채워주는 예, zfill까지 써가지고 이렇게 해서 좀 코드를 완성을 해봤고요. 자, 그리고 작성하신 분들 중에 좀 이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질문 주신 게 이제 여기 끝에 None이 생성된다. 그래서 제가 봤더니 아, 얘는 왜 None이 출력이 됐을까요? 자, 보시면은 프린트가 이렇게 두 번 쓰였잖아요. 그죠? 뭐든지 어쨌거나 출력이 된다는 거는 뭔가 프린트 구문이 있다는 거죠. 근데 보니까 여기가 프린트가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근데 이 아마 이런 거를 조금 오인해서 잘못 쓰신 케이스가 아닐까. 자, 이 이제 함수를 만드셨어요. 함수를 만들었는데 함수에서 만든 것 자체에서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출력이 되는 내용은 요 위에 이렇게 찍혀요. 요 위에 이렇게 찍혔는데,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요걸 하나 더 출력했더니 이 이제 클래스 함수를 가져다가 출력을 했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쓰려 그러면은 뭐예요? 어? 리턴이 있어야겠죠. 리턴이, 그죠? 리턴 값을 가져다가 이제 출력하는 뭐 그런 형태가 된다든가 그래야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 아니 것보다는 이렇게 이미 여기서 출력을 했다 그러면은 그냥 이 함수 자체를 그리고 호출을 하게 되면은 이 호출되면서 이렇게 쭉 실행이 되겠죠. 그럼 얘 두 개만 이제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플레이 해보면은 얘네 두 개만 딱 찍히고 끝나겠죠. 혹시나 뭐 이렇게 쓰셨으면은 이거를 이제 프린트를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호출을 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 프린트들을 이제 꺼내서 쓰면 되겠고요. 혹여나 뭐 함수를 써가지고 리턴을 써서 그 리턴 값을 이제 프린트 해볼 수는 있겠지만 네, 그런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는 다른 거죠. 예. 자, 272번 클래스 변수. 클래스 변수를 사용해서 어카운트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계좌 객체의 개수를 저장하세요. 계좌 객체의 개수를 저장하세요. 자, 이것도 한번 작성을 해볼까요? 일단은 계좌의 개수를 이제 변수로 하나를 선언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클래스 변수라고 하는 건 뭡니까? 클래스 변수라고 하는 건 이 클래스 안에서 사용되는 그런 변수가 되겠죠. 네, 그래서 계좌 개수니까 어카운트 뭐라고 할까? 계좌 account num이라고 해볼까요? 넘버 개수 카운트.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이제 변수를 하나를 생성을 하고 자, 그리고 나서 생성된 계좌 객체 개수니까 이 생성될 때마다 뭔가 계좌 수를 하나씩 하나씩 증가를 시켜주면 되겠네요. 그죠? 증가를 시켜주면 되는데 그러면은 생성자 안에서 좀 사용되면 되겠네요. 그죠? 생성자 함수 안에서 여기 지금 들여쓰기 라인 있죠? 이 라인에서 이거는 그냥 저랑 같이 한번 볼까요? 자, 어카운트 클래스에 이제 어카운트 카운트라는 변수를 가져다가 이제 생성자를 사용할 때마다 이제 플러스로 하나씩 증가를 시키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제 이름으로 하나를 만들고 그리고 누구로 만드냐? 데이비드 이름으로 또 하나를 만들고 뭐 밸런스 100원으로 할까? 이렇게 할 때마다 이제 개수를 찍어 보면은 어떤 개수? 어카운트 변수 개수. 변수의 개수를 찍어보게 되면은 변화되는 게 보이겠죠? 있나? 그죠? 이렇게 만들 때마다 하나씩 증가하죠? 자, 또 하나 더 만들면은 또 증가하겠죠? 뭐로 할까, 이거는 1, 2, 2. 이런 식으로 하나씩 증가해 나가겠죠.
자, 이때 살펴볼 거 하나는 이 account 변수를 썼는데 이 변수명을 불러올 때 호출할 때는 이 class.account count 이런 식으로 불러오면 되겠죠. 네. 그러면 되겠고 여기서도 지금 그렇게 불러오고 있죠. Account.class명. Account count 이런 식으로 불러오면 되겠고요. 자, 오케이. 자, 다음 문제로 갑시다. 자, 273번, 273번 클래스 변수 출력. 자, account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개수를 출력하는 get account num method를 추가하세요. Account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계좌의 개수를 출력하는 get account method. Method로 그 개수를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만들라. 예, 이런 내용이죠. 여기에 그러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method가 하나 더 들어가야겠네요. 그렇죠? Get 뭐로 하라고 했지? Get count number 이거로 해서 method를 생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안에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 한번 해보세요. 자, 생성된 계좌의 개수를 출력을 하라 그랬잖아요. 자, 그래 여기다가 그냥 계좌의 개수 출력해 주면 되겠죠. 자, 뭘 출력을 하면 돼요? 요 계좌의 개수, 이거 플러스 하고 있잖아요. 그죠? 요거 그냥 출력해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에다가 count 개수를 출력을 해주면 되겠고요. 자, 요거 확인은 어떻게 하나요? 확인은 이렇게 account를 이제 뭐 세 명이 개설을 했다. 아, 이렇게 보면은 확인하는 방법은 뭐 그 해당되는 객체에 이렇게 함수 가져다가 호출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동작시켜 보면은 3 나오죠. 그죠? 자. 아, 뭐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까요? 예. 올려주세요. 예. 자, 이렇게 작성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274번으로 가볼게요. 자, 274번 입금 method. 자, account 클래스에 입금을 위한 deposit method를 추가하세요. 이 deposit이라는 게 입금이죠? 예. 입금. 자, 맞나? 네. Deposit method를 추가해서 입금은 최소 1원 이상만 가능합니다. 예, 1원 이상만 가능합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작성해 볼까요? 자, method 하는 게 좀 어렵나요? 잠깐만. 자, deposit 작성하면 될 거고. 그리고 입금은 최소 1원 이상만 가능하고요. 그러면은 입금되는 금액을 적어줘야겠다. 그죠? 예, 입금되는 금액이 얼마 할지 이런 것들을 입력을 받아가지고 그 입력되는 금액이 이제 뭐 잔액에 반영되게 한다든가 뭐 그런 형태로 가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입금되는 금액을 뭐 예를 들어서 뭐 amount라고 한다면은 자, 만약 이 입금되는 금액이, 아, 이거 제가 할까요? 하실 수 있나? 네, amount. 네, amount가 뭐예요? 1원 이상. 그러면은 크거나 같다. 네, 1원 이상이 되게 되면은 셀프 잔액이 밸런스였죠? 점 밸런스, 밸런스. 잔액에다가 이 amount를 더해주면 되겠죠? 예. amount. 금액을 더해주면. 그죠? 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어떤 식으로 쓰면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케네스 계좌에다가 제가 deposit 금액을 뭐 1,000원을 예금을 하겠다. 요즘 1,000원은 물가가 너무 비싸니까 10,000원으로 할까요? 10,000원을 입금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밸런스 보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10,000원이겠죠? 뭐 2만 원을 입금하겠다. 그러면은 2만 원이겠죠? 13,000원 입금하겠다. 그러면은 13,000원. 이런 식으로. 자, 입금 method. 이번엔 여러분들이 출금 method를 한번 작성을 해보세요. 자, account 클래스 출금을 위한 withdraw method를 추가하세요. 출금은 계좌의 잔고 이상으로 출금할 수 없습니다. 자, 출금 method 한번 작성해서 채팅창에 올려주세요.
자, 출금하는 거는 우리가 withdraw라는 거를 쓰겠다 했는데 출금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필요한 정보가 뭐가 있어요? 금액이 필요하겠죠. 근데 금액이 있어야 되는데 출금에는 한 가지 이제 더 생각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은 예금 잔고가 남아 있어야지 출금을 할 수 있어요. 그죠? 잔고가 있어야 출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잔고 금액이 먼저 있는지 없는지를 좀 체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잔고 금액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위에서 보면은 어디 갔어? 밸런스라고 했잖아요. 밸런스. 요 잔고 금액이 밸런스인데 요 금액을 가져다가 self balance라는, self는 우리 클래스 자기 자신을 가리킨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내 클래스에 있는 밸런스 잔고에서 금액을 뺄 거예요. 뺄 거야. 빼기 amount 할 거야. 아, 만약 이게 조금 익숙치가 않다 그러면은 이렇게 써도 돼요. 여기 밸런스 잔고에서 응? 여기서 빼기 amount 이렇게 하면 되지. 응? 자, 요거를 줄인 게 뭐야? 네, 요거를 줄인 게 여기에다 마이너스 플러스 하면은 같은 의미예요. 같은 의미. 좀 길어지면은 또 헷갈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빼면 되는데 만약 밸런스가 충분치가 않아. 그러면 이 amount 빼면은 음수 되겠죠. 그렇죠? 뭐 대출 받는 것도 아닌데 음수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만약 self balance가, 응? 밸런스가 amount보다는 커야 된다. 그죠? amount보다는 커야 우리가 여기 예금에서 뺄 수가 있다. 은행이 자선사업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담보도 안 냈는데 그냥 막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하면 되고 if문 뒤에는 콜론 들어가겠죠. 자, 그래서 얘를 동작을 시켜 보면은 일단 account도 너무 많아서 복잡하다. 그러면은 다 제껴. 자, 이런 케네스라는 어카운트를 하나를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객체를 하나 만들었어. 자, 얘는 잔고는 0원이고, 아, 이름은 예금자명은 케네스고, 처음에 예금이 빵원이니까 그냥 출금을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2만 뭐야, 0원이니까 뺄 수 있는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예금을 처음에 했대요. 그래가지고 deposit으로 우리 예금을 2만 원을 예금을 해요. 그러면은 자, 여기 함수를 호출하는 순간 얘는 어디로 가요? 클래스의 method로, 네, method로 올라가겠죠? 그럼 2만 원이 들어왔고 2만 원이 1원보다는 크니까 2만 원을 기본 밸런스에다 더해줘. 그러면은 이 합이 뭐가 되겠어요? 2만 원, 그렇죠? 2만 원이 될 거고. 자, 그리고 나서 2만 원 저축했으니까 아, 이제 돈 뺄 수 있어. 그죠? 영화 한 편 봐야겠어. 8천 원이야. 그래서 영화 한 편 보려고 돈을 뺍니다. Withdraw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돈을 뺄 건데 자, 8천 원을 빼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입력값을 주면은 밸런스가 일단은 8천 원보다 더 많은지 한번 체크해. 그 다음에 이 밸런스 그 잔액에서 8천 원을 빼. 그러면 나머지 금액이 나오겠죠. 예, 뭐 12,000원이든지 뭐든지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래서 남은 금액도 한번 프린트로 밸런스를 한번 체크를 해보자. 자, 이렇게 해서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 자, 12,000원 나왔죠? 자, 봅시다. 처음에 밸런스는 얼마였냐? 0원이었겠지. 그죠? 2만 원을 넣은 다음에 밸런스도 보고, 그 다음에 뺀 다음에 밸런스도 보고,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자, 처음에는 우리 계좌 만들 때 당시에는 그 잔액이 0원이에요. 그래서 밸런스는 0원이죠. 자, 근데 내가 2만 원을 입금했어. 밸런스가 얼마 됐어요? 2만 원. 자, 그리고 출금을 합니다. 8천 원을 출금해요. 그러면은 밸런스가 거기서 2만 원에서 8천 원 빼서 12,000원 나오죠. 그 역할, 이런 이 함수들에서 해주는 것들이 뭐예요? 그런 더하기 빼기 이런 계산들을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